안녕하세요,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 오십구 분입니다. 에, 뭐, 세 종목 보유하고 있고요. 예, 세명전기, 동원수산, 아이쓰리시스템 세 종목 보유하고 있고요. 세명전기는 계속 내려가네요. 에, 뭐, 대충 여기 좀 손절매. 예, 여기 손절매, 여기. 어, 지금, 에, 십만 오천 원이죠. 예, 한 사만 원 정도 더 매수했습니다. 예, 세명전기. 아, 매수했더니 그냥 더 내려가고 지랄이네. 그 다음에 동원수산 오늘 예, 백주 매수했더니 예, 내려가고 지랄이네. <laughs> 아이쓰리시스템, 예, 요거는 어, 방산 관련주죠. 예, 장대봉 나왔고 조정받는 시점인데 원래 매수 안 하려고 그랬어요, 이거. 왜냐면 예, 이꼴 날까봐 매수 안 하려고 그랬는데 빅텍이 가네요. 예, 빅텍이 가. 예, 빅텍이 가가지고 어 그래? 그러면 손절매선을 여기 잡고, 예, 요봉 여기 잡고 절반, 절, 예, 대충 절반 되죠? 예, 그래갖고 손절매선을 삼만 팔천 원 정도, 예, 삼만 팔천 원 잡고, 예, 요 아이쓰리, 아이쓰리시스템 가져가 보겠습니다. 뭐 괜찮네요. 예, 월봉 차트로도. 예, 없어요. 아이쓰리시스템 연봉에서도 괜찮네. 없어. 예, 매물대가 없어. 매물대 다 잡았어. 이거 괜찮은데? 예, 이건 조금 오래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. 어, 요건, 예, 조금, 예, 조금, 예, 조금 가져가 보죠. 예, 이란 뭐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방산 관련주 아직, 예, 살아있다고 보니까요. 예. 그러고 오늘, 어, 오늘 매매를 <laughs> 매매를 참 예, 다 건드렸어. 한국석유, 뭐 싱하이온, 삼화전기. 야, 삼화전기는 깜짝 놀랐다, 나 진짜. 씨. 에, 아까 저기, 에, 뭐야, 에, 케이비아이 메탈 십팔 퍼센트 이상 갔을 때 여기쯤 매수해가지고 얼마냐, 삼화전기 삼만 칠천사백 원. 예, 여기쯤 매수해서, 예, 오늘 저가, 예, 손절매선 잡고 여기쯤 매수했어요. 저가 여기, 여기를 손절매선 잡고 한번 들어가 봤는데 뭐 상한가 안 가길래, 예, 케이비아이 메탈 그래서 삼만 팔천 원에서 그냥 익절하고 나왔죠. 그 다음 제일전기공업도 뭐 잠깐 들어갔다 나오고, 가온전선도 나, 들어갔다 <laughs> 나오고. 그러면 여기서 그냥 전선 냈을 때 매매를 끝낼라 그랬는데, 씨.
어? 매매를 끝내려고 그러는데, 어? 아까 뭐 손절매 하나 했었는데? 뭐 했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어디 보자. 아, 제일전기공업 이거 손, 손절매 했구나. 이건가 본데? 아, 이거 쓰-, 아니네. 이거 아니고. 갖고 아까 손절매를 하나 했어요. 그래갖고 손실이 좀 있었는데. 대원전선이었나? 아, 이거 손절매 했네. 아, 이거 굉장히 망해. 이걸, 이걸 뭐하러 이걸 전고점 돌파했다. 오늘 고점 돌파할 때 매수했다가, 에, 한, 한 번 이익을 냈어요. 단타 매매로. 그래갖고, 아, 기분 좋았는데, 어? 또 간다고? 전고점 돌파할 때 매도, 매, 매수했다가 쭉 빠지더라고요. 그리고 더불어, 어, 에, 케이비아이 메탈 이것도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, 예, 얼른 그냥 매도했습니다. 이거. 예, 손절매 그냥 잠시 좀 망설였는데 그냥 매도했어요. 요것 때문에 약간, 예, 손실이 조금 났고. 와, 흥아해운도, 야, 팔고 나니까 쭉 내려오네. 한국석유, 예, 쭉 빠지고. 에이씨. 아, 뭐, 쓸데없는 매매 많았네, 오늘. 예, 그래도, 예, 팔천 원, 예, 수익 났습니다. 예. 우와, 예. 이번 달 손실 사천사백 원. 예. 많이 줄였죠? 예, 손실. 예, 자신감이 좀 생겨가지고, 예, 음, 뭐, 빅, 빅텍도 쭉 빠지네요. 니들 왜 빠지냐? 이러면 안 되잖아. 예. 음, 가져갈 만해요. 아이쓰리. 한번 매수해 볼 만합니다. 예, 여기 손절매 잡고 그냥 가져가 보겠습니다. 예. 가져갔다가 오늘 뭐 상승하고, 이건 좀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. 예. 이거는 뭐 손절매 한 십 퍼센트 잡고, 예, 손절매 한 칠, 팔 퍼센트 잡고, 예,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 오늘. 예, 이건 차트가 우선 마음에 들고 매물대가 없네요. 예, 아이쓰리가. 예, 뭐 실적도 뭐 그럭저럭 괜찮고, 뭐 근데 뭐 피비알이 이미, 예, 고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차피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니까, 예, 장대봉 믿고 한번 가보죠. 예, 장대봉 요 주봉에서 요거 믿고 가보고. 그 다음에 내가 오늘 보니까 오늘 지수가 이렇게 빠지는데, 그래서 이상해서 한번, 예, 봤더니, 아, 이거 안 좋네요. 단타 매매하기. 예. 가는 종목만 가는, 예, 상황이 나오겠는데. 예. 이십일선에 주, 어, 지수 주봉 차트에서, 예, 깼어요. 예, 안 좋아요. 이거 흐름, 흐름 안 좋아요. 지금, 어, 단타 매매밖에 살 수 없습니다. 지금 뭐 장기 투자 어쩌고 논하면은, 어, 개새끼라 생각하세요. 예, 그 새끼 개새끼, 나쁜 새끼, 아주 더러운 새끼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장기 투자 힘들어요. 아직은. 예. 아, 장기 투자를 논하면 안 돼요. 지금은. 예. 주봉 차트가 지수도 맞더라고요. 잘 맞춰요. 주봉 차트가 생각외로. 예, 다 안 좋습니다. 지금. 예, 지금은 현금 가지고 있는 게 제일 좋아요. 저같이 괜히, 예, 단타 매매 이런 거 들어가지 마십시오. 예. 지금 현금 가지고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제일 좋고, 어, 예, 뭐 종목을 더 이상 추가하진 않겠습니다. 예, 추가, 추가하지 않고, 예, 두 종목 정도 가져가고요. 어, 일 단계 십만 원, 이 단계 이십만 원, 삼 단계 사십만 원, 예, 요거까지. 요런 단계별로, 예, 일 단계에서 삼십 퍼센트 손실 나면 이 단계 갈 거고요. 이 단계에서 삼십 퍼센트 손실 나면 삼 단계 가겠습니다. 예, 시간 많이 걸리겠죠? 예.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